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정원의 관리 대상으로 한 3개월 반 정도를 학교를 안 다니면서 스스로 공부하는 법 같은 것들을 좀 깨달아갔던 시간이었고, 또 저도 나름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힘들지는 않았어요. 지인들이나 친구들은 많은 걱정들도 하고 또 아이랑 하루 종일 같이 있으면 힘들지 않았냐 하지만 제가 저희 아이를 통해서 볼 수 있었던 거는 이유는 모르겠지만 행복 지수가 올라갔던 건 맞는 것 같아요. 아이가 굉장히 많이 웃었고 되게 편안해했고 아마 어떤 정해진 루틴이라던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저녁에 일찍 자고 이런 규칙에서 조금 벗어났던 자기 마음대로 한번 해볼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주변에 이제 친구들 중에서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게 좋지 않냐 했는데 저는 처음엔 만약에 아이가 이제 회사를 다니게 되면 이제 성인이 돼서 규칙적인 생활을 과연 다 할 수 있을까, 그게 걱정되지 않았거든요. 해야 하는 일을 하게 될 때는 알아서 일찍 일어나지 않을까 했는데 이제 주변 친구들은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부분이지 않냐 이런 얘기를 되게 걱정을 해주셔서 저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됐던 시간은 맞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양양에 이제 아예 이주했습니다. 중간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저희 친정 부모님 집이 다 전소가 돼서 화재가 났고, 집터를 한 3개월 정도를 그냥 내버려 뒀는데 흉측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남편이랑 이야기해서 이 집을 다시 지어드리기로 하고, 그래서 서울에 있는 집을 빼서 이렇게 저는 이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도 같이 오게 되었어요. 이사한 지 지금 이틀 되었어요. 양양에서 다행히도 정원의 관리 대상 그 유예 기간이라는 게 있어서 작은 시골 학교에 전학을 가게 되었어요. 거기는 못 가. 해봐. 나는 바이바이. 바이바이. 만약 거기에서 좋은 친구들이랑 같이 뛰놀 수 있다면 학교를 가는 게 어떻겠냐라고 말을 했고, 아이가 어저께 처음으로 학교를 갔는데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재밌었다고 해요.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laughs> 그런 학교입니다. 운동장도 넓고요. 아이가 재미있게 잘 다녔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어요.
4학년 여자아이 2명, 그리고 3학년 남자아이 2명이 이렇게 함께 공부를 하는 4명이 총 <laughs> 한 학급에 있는 학교예요. 단우가 5번째 멤버가 되었습니다. 선생님도 서울이랑 많이 다를 거다라고 얘기하셨는데 그 부분이 뭐가 다를지는 아마 지내보면서 느끼겠죠. 아이도 느끼고 저도 느끼고. 아이한테 가능성을 열어놓은 거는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가 <laughs> 저와 제 남편의 생각이에요. 그래서 학교 좀 다녀보고 본인이 생각하는 것만큼 친구들이랑 정말 뛰놀 수 있는 환경이라면, 정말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면, 또 지켜야 될 규칙을 배울 수 있는 곳이라면 가는 게 또 좋죠. 아무래도 만약에 그게 싫다라고 하면 다시 <laughs> 관리 대상이 돼서 다시 또 홈스쿨을 할 수도 있고, 아이도 아마 이 많은 풍경들과 또 그런 풍경들 속에서 많이 걷고 또 친구들과 뛰고 여유로운 어떤 시간들을 보내면서 이곳에서 좀 더 많이 사색하는 아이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역시 느리고 여유롭게 좀 살면서 제가 맡은 일들을 해야 하는데요. 카테고리를 최대한 단순히 해보고 싶어요. 첫 번째는 일이에요. 일. 홈스쿨 하는 전국에 계시는 분들과 보통 한 5살, 6살, 7살, 8살 정도까지 되는 아이들의 엄마들이 아직까지 내 아이를 되게 열심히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저의 경험과 이야기 그리고 영어로 <laughs> 하는 과학 혹은 영어를 도구로 삼는 수학 이런 것들을 계속 이야기를 해드리는 그런 스터디를 하고 있어요. 그게 제 공식적인 일이고, 그전에는 내 애가 다 크면 안 해 라고 생각을 했고, 사실 저희 아이가 이제 다 커서 그걸 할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홈스쿨을 제가 막 옆에서 해줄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제 조카는 아직 5살이고 제 친동생이 너무 원하고 있어서 그 스터디를 같이 열어서 계속 주된 일은 하려고 해요. 제 카테고리 안에서의 두 번째 일은 제가 썼던 작품들, 이야기들 이런 것들 조각조각들을 다 모아서 정리하고 새로운 글들을 이제 써갈 생각입니다. 저는 드라마나 혹은 대본 위주로 이제 쓸 생각이고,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차분히 정리하고 써야 될 시간이 왔어요. 세 번째로는 제 개인적인 블로그를 가지고 지금까지 아이하고 했던 그 모든 것들을 사진이 막 수만 장이고 <laughs> 자료도 너무 많아서 그런 것들을 이제 블로그에 틈틈이 잘 정리해서 모아놓을 계획이에요. 그래서 누구든지 와서 보실 수 있고 어떤 영감을 받아서 아이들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 해서 그런 5, 6년 정도의 기록들을 잘 정리하려고 해요.
하나 더 있네요. 운동 부분인데 제가 한 5개월 동안에 제 친동생이 부탁을 해서 본인이 살을 좀 빼고 싶다 그래서 같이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고 그렇게 운동해서 바디 프로필까지 찍었어요. <laughs> 총 6kg 정도 감량하고 바디 프로필을 찍으려고 했던 건 아닌데 어떤 목표가 주어지니까 되게 열심히 정말 매일매일 만보 걷는 게 되더라고요. 생각지도 않았던 그 목표 하나를 가지고 제 동생이랑 너무 많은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운동도 운동이었지만 정말 가까이에 살고 있는 동생인데 제대로 못 보고 살았단 말이죠. 근데 이 운동을 같이 하면서 같이 걸으면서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 살 빼는 이야기, <laughs> 식단 이야기, 가족과 남편 이야기, 그런 많은 이야기들 나눴습니다. 저희 동네에 천이 하나 흐르고 있어요. 제가 서울에 살면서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곳이에요. 거기 갈 틈도 없었고 여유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진짜 놀란 게 성북천을 내려가 보니까 청계천까지 이어지는 정말 긴 구간에 밤 10시던 새벽 한 12시경이던 너무 많은 사람들이 와서 걷고 또 뛰고 데이트하고 산책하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아름다운 곳이었다는 거를 이제서야 알게 된 거예요. 걸으면서. 그 전까지는 뭘 했는지 <laughs> 모르겠어요. 제가 그 동네 살면서 애를 키운다고 그 가까이에 있는 성북천도 한번 안 가봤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성북천 정말 좋았던 기억이 있고 앞으로도 이제 서울에 올라가면 동생이랑 걸을 수 있는 그 길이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죠.
이거 봐. 이 느티나무 이거. 엄마는 얘가 이렇게 좋아. 난 얘가 너무 예뻐. 이 느티나무가.
특히 바람 불 때.
예쁜 여자의 머릿결 같아. <laughs> 머리를 흩날리는 아이. 안녕. 예뻐. 고동 찾았네?
맞아.
잘 찾아. 너 이렇게 잘 찾는다?
물이 잔잔한데 그 뭐냐 고동이 없을 리가 없잖아.
이제 이사 가기 전에 이렇게 좋은 곳이 있는지를 어떻게 모르고 살았는지 정말 너무 <laughs> 서울에 이렇게 좋은 곳이 있는지 정말 몰랐고 저희 집 동네에 이런 곳이 있는지는 더더군다나 몰랐습니다. 이제 이사 갈 거 생각하니까 조금 짠하고 서울 정말 좋았다. 그리고 이런 곳이 정말 있었다는 거 몰랐다. 너무 아쉬워요. 이제 이사 갈 거 생각하니까. 여러분도 동네에 이렇게 멋진 하천, 시내가 있다면 사랑하는 사람들과 가족과 혹은 혼자서 운동도 하고 너무 운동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너무 일로만 바쁘고 육아로 바빴다가 잠깐 한 템포 쉬니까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이렇게 제 주변에 가까이에 있었어요.
가자, 이제 시간 없어.
어, 엄마 고동이 움직인다. 어, 고동이 이렇게 생겼구나.
고동이야?
그래서 운동까지 4개의 카테고리로 이제 살아갈 생각인데요. 얼마 동안 계속 살지는 모르겠지만 글쎄 살아보면 이곳이 또 정이 들어서 이곳이 마지막 종착지가 되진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저의 소식을 간간히 이렇게 유튜브 통해서 알려드리고 싶고 그렇습니다. 다음 기회에 또 소식 전해드릴게요. 아마 이제 양양살이 하면서 저는 그런 거 있어요. 매일매일 좀 기록을 해볼까? 라는 생각해요. 양양에서 서울 촌뜨기가 되지 않기 위해서 많이 배우고 기록하고 또 공유하고 싶은 것들을 공유할게요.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맨 얼굴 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바이바이!